재미로 이륙하고 지식으로 착륙하는 스튜디오 보이저입니다. 밤하늘에서 가장 멋진 행성을 꼽자면 단연 토성입니다. 웅장하게 펼쳐진 고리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죠. 그런데 이 고리들, 영원할 것 같지만 사실 사라지고 있습니다. NASA의 연구에 따르면 토성의 고리는 점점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. 그 원인은 바로 고리비입니다. 토성의 강력한 중력과 자기장이 고리 입자들을 전기적으로 충전시키고, 이 입자들이 토성의 대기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현상 때문입니다. 이 과정에서 매초 수천 킬로그램의 얼음과 먼지가 소실되고 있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은 이런 속도라면 지금으로부터 약 1억 년 후에는 토성의 고리가 완전히 사라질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쩌면 토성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 스쳐가는 별똥별처럼 우주 속의 아름다움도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. 오늘 밤 토성을 바라보며 곰곰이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스튜디오 보이저였습니다.